It's already the last week of September. Time is going by so fast. Yeah, but at least I'm glad that the hot summer has come and gone. I know. It must be busy studying every day, but. Yeah. I hope everyone doesn't forget to worship God. Should we all worship together today? Yeah, let's stand up and get ready to praise. Sounds good. Music, cue. i'll wait to Let's give our offering to God. Captain K will pray for us. Let's all pray together. Dear Heavenly Father, I thank you so much for allowing us to gather together online and worship you. I pray that this offering that we have offered to you that you will use for your glory, and I pray that you will all keep us healthy. And Jesus, name I pray, Amen. Amen. 아이고 너무 비가 안 와서 시냇물도 다 말라 버렸네. 아 비가 안 온지도 벌써 1 년이 다돼 가네요. 아하방 땜시, 이게 무슨 일이고? 비가 안 오는 거랑 아하방이랑 무슨 상관인데요? 아이고 사아바 과부댁 봐라. 여태 소식 못 들었나? 아하방이 하나님 말고 발발했었더니 하나님께서 화가 많이 나신 것보다. 엘리아선신자님을 통해 이슬라엘 땅에 가뭄을 선포하셨다, 앙카나. 뭐야? 아유 이게 다그 못된 이세벨 때문이야. 신의해서 온 이세벨이 아방 부인 된 뒤로선 이스라엘잘자금일이 없드니까. 어머, 벌써 해가 지어 가네. 저는 음. 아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그래, 잘 가고. 아유, 사르바 과부댁은 남편도 없이 힘든 시기를 어떻게 버티나 모르겠네. 아들이랑 둘이서 어떻게 살게고 참말로 불쌍하다. 엄마, 배고파. 응. 밥줘 그래. 아유, 내기, 우리 아들 배 응. 많이 고프지? 예? 일주일 동안 매일 빵만 먹었다. 한 조각밖에 안 줬잖아. 이제 배가 너무 고파. 엄마가 미안해. 금방 빵 만들어줄게. 조금만 참아. 어, 이게 마지막 밀가루와 기름들 하나님, 이걸로 마지막 빵을 만들어 먹고 남은 삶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laughs> 똑똑똑. 어? 이 시간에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세요? <laughs> 나는 엘리야 선지자요. 나에게 음식을 좀 주시오. 제 손에 제 손에 있는 이 밀가루와 기름이 마지막이에요. 음. 엄마, 나 배고파. 나빵 먹고 싶어. 저랑 아이랑 먹을 마지막 음식입니다. 하나님 의지하시오 걱정 말고 먼저 음식을 나에게 대접하시오. 하나님께서 다시 비를 주실 때까지는 밀가루와 기름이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셨어 하나님께서요? 음. 네 믿습니다 주님 제가 빨리 음식을 해올게요 엘리야 선지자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래 그래 엘리야 선지자님 잡수세요 음. 고맙소 엄마 음. 그빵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건 엘리아 성지자님 거야. 그럼 내건 나도 배고파. 아이, 엄마가 다시 만들어줄게. 거짓말! 아니. 아까 이 빵이 마지막 밀가루는 기름을 만드는 빵이라고 했잖아. 아니야. 하나님께서 밀가루하고 기름을 넉넉히 더주신다고 하셨어. 다 먹어보는데 어떻게 밀가루는 기름이 또 나와? 이 병이 무슨 마법의 병이야? 에이 어? 어, 어, 엄마, 진짜로 밀가루는 기름이 가득가득해. 오. 하나님 말씀이 맞는데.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어, 어지러워. 아가, 아가, 정신 차려, 아가. 아이고, 아유, 아유, 예리야 선지자님, 우리 아이 좀 살려주세요. 아이를 이리 주시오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주옵소서 하나님 사라바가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네, 하나님 여호와여 이 아이의 혼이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 아 어? 엘리 할아버지? 하나님 아이를 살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가 아가, 아이고 아가, 우리 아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 말씀 먼저 읽어볼게요. 어, 성경이 있다면 같이 펼치시고 이사야서 42장 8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여서 42장 8절 말씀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스케스를 통해서 말씀을 잘 보았죠 여러분 어, 엘리야는 사르밭 과부에게 찾아가서 긴 가뭄으로 인해서 마지막 남았던 빵가루와 기름으로 어, 음식을 만들려던 그 가정에게 빵과 음료를 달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사라밭 가부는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긴 가뭄을 주세요 하나님 왜 선지자를 보내서 저의 마지막 빵까지도 가져가시나요 하면서 마음 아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주셔서 사르밭 과부에게 빵가루가 떨어지지 않게끔 보호해주셨어요 그리고 사르밭 과부의 아이가 죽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주셨고 또그 영혼을 다시 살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보호하고 계시고 또그 가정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목사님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어, 카카라는 유명한 축구선수가 있어요. 이 축구선수는 레알 마드리드 프로 축구단에서 어, 축구하는 축구선수인데, 얼마나 경기를 잘하는지 몰라요. 2007년, 피파의 올해 선수였고, 2006년, 그리고 2007년에 유럽 챔피, 챔피언스 리그에서 최다 득점을 했대요. 또 2002년, 2006년, 2010년 브라질 팀 대표팀으로 월드컵에 진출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카카라는 분이 어렸을 때 수영장에서 다이빙을 하다가 잘못 떨어져서 척추를 다치게 되었대요. 움직일 수 없고 자기가 좋아하는 축구도 할수 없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카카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고쳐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한 끝에 걸을 수 없다는 의사의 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카카 선수를 치료해 주셨어요. 어쩌면 그 상황에서 카카는 하나님께 원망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 왜 다이빙 때에서 떨어져서 제가 허리를 못 쓰고 걸을 수 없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왜안 고쳐주시나요? 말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역사해 주시고 또 카카의 삶을 보살펴 주시고 또 완전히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카카는 축구를 할 때마다 이렇게 티셔츠를 벗고 I belong to Jesus라는 단어가 새겨진 글을 보여주곤 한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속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는 분이에요. 코빈드 나인틴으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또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 주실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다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잠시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료밥 과부처럼 가문 가운데 고통스러워 할 때도 카카라는 축구선수가 몸을 다쳐서 누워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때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분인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광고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제 진급한지 한 달이 지났어요. 새로운 선생님들과 또 새로운 사역자들과 함께 잘 새로운 부서에서 적응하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매달 나오는 성경 읽기표 꼭 기억하시고 하루하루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여러분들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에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